아, 네, 여러분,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이 일찍이 걱정하셨던 대로입니다. 어, 이른바 아, 사월 십일 날 치러질 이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 어, 더불어민주당이 오래전부터 그랬죠. 이번 총선은 김건희 총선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도이치모터스 특검법도 물론 이려니와 이제 명품 뭐 파우치 이거 수수 의혹 이제 이런 것들 다 엮어서 아무튼 어떤 식으로 공방이 오고 가건 간에 더불어민주당의 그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유권자들의 대화의 핵심 소재를 김건희 여사 안에 묶어놓는 것, 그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를 하든 안 하든 특검법에 대해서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든 안 하든 이제 원래 그런 프레임을 짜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때부터 이걸 뭐 꽃놀이 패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프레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됐든 파우치 이 백이 됐든 그 뭐가 됐든 이 국민들의 그 설 연휴 나흘간의 밥상머리에서 김건희 여사 얘기가 사라지는 것을 제일 무서워했던 겁니다. 계속 그 얘기가 아무튼 정치 현안 중에 제일 번이 되기를 그 프레임을 짜놓고 있었는데, 국민의힘의 이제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죠. 특히 이제 윤재옥 원내대표가 흔들지 않는 중심을 잡고 이제 그런 입장, 이것은 더도 덜도 아니고 그냥 성, 정치 공작일 뿐이다. 아, 그걸 반복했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은 그 사이에 대표가 물러나고 한동훈 비상대책위원회가 출범을 해서 또 컨벤션 효과도 기대 이상으로 거두면서 어, 국민적 스타로서 많은 지지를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이 문제는 어, 갈수록 파고가 높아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지난주까지는 이 문제가 국민의힘 대 더불어민주당이었다면 이제 드디어 이게 내적 갈등으로 비화되는 세컨 스테이지에 접어들었다는 느낌마저 주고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수도권에 출마하고 있는 이른바 초경합 지역에 지금 출사표를 던진 그 예비 후보일수록 대통령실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나 입장을 내놓아라. 사과가 됐든 뭐 머리를 조아리는 뭐 그, 그 무, 무엇이 됐든 간에 아무튼 가만히 침묵으로 일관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쪽이고, 반면에 어, 비록 그 당선이 유력시 되는 쪽에 있는 이제 그 예비 후보나 현역들은 사과할 필요 없다. 어, 그 논리는 뭐냐면 김건희 여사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느냐라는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그 위에다가 사과를 한다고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이 아 사과했으니 이쯤에서 매듭 짓고 넘어갑시다 이렇게 나올 줄 아느냐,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다. 그렇지 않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어쨌든 사월 십일까지 이 문제를 끌고 가려고 할 거고, 이제 그래서 심지어 이런 표현도 썼더군요. 들깨처럼 물어뜯을 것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물어뜯을 것이다. 사과, 다음에는 사퇴, 탄핵, 뭐 줄줄이 지금 제이 탄, 삼 탄을 실탄을 장전해놓고 있는 것 눈에 안 보이느냐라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예, 오늘 드디어 또 안철수 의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 논란 입장을 내놔라, 밝혀라 이렇게 목소리를 돋우고 나섰습니다. 안철수 의원은 다른 의원하고는 다른 그 발언의 무게를 가지고 있지요. 지난번 대선에서 그 윤석열 대통령하고 어, 경선을 다퉜던 어, 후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당대표의 뜻을 두었다가 또 이런저런 이유로 당대표의 뜻을 스스로 접기도 하고 이제 이랬던 안철수 의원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후보 단일화, 대선에서의 후보 단일화 때부터 윤석열 대, 대통령 입장에서는 안철수 의원의 얘기는 다른 의원의 말과는 달리 결코 그냥 가볍게 흘려들을 수 없는 그런 입장이기도 한 것입니다. 안철수 의원, 뭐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도 유력한 잠룡이라고 볼 수도 있고 언제든 그 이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물망에도 올 수 있는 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가령 이제 한덕수 지금 현재 국무총리가 아주 잘하고 계시지만 가령 어느 시점에 한덕수 총리도 제이 기 국무총리에게 자리를 물려줄 시점이 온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때 후보로 올 수 있는 사람이 역시 또 안철수 의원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입장에서 본다면 거의 당대표급의 그런 중량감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전국적 지명도로 보거나 어, 또는 그 후보 단일화를 과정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 탄생에 큰 공을 세운 그런 것으로 보거나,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서울 성남 분당에 출마를 하게 돼 있는 안철수 의원의 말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크게 또 보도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의원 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 입장을 밝혀라.
그런데 반면에 이용, 이용, 어, 이 사람은 그 체육인 출신이죠. 특히 이제 그 눈 위에서 하는 그 이 스포츠 종목, 어, 우리나라는 거의 불모지였던 봅슬레이라고 그래서 거의 누운 자세로 어, 이 썰매를 타고 쫙 미끄러지는 그런 동계올림픽 종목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서 큰 공을 세우고 특히 선수로서라기보다는 그 지도자로서 우리나라의 그 은메달, 금메달, 그러니까 이 북유럽 선수들을 제외하고 아시아권에서 처음으로 올림픽에서 빛나는 금메달, 은메달 따내게 한 그런 공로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용. 이제 그래서 체육인 출신이기도 하지만 아무튼 대선 국면에서 그 윤석열 후보의 수행비서를 했습니다. 사실은 경호 임무를 절반쯤 겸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또 스스로가 어, 비례대표에 자청을 해서 아주 높은 점수로 면접을 통과를 하고 그래서 금배지를 다른 사람입니다. 매우 입지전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대통령의 신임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지요. 근데 이용 의원이 야당이 들깨처럼 물어뜯을 것이다. 사과하면 안 된다. 이렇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이용은 참고로 전라북도 전주 사람입니다. 자, 이 지금 안철수 어, 의원 모습입니다. 안철수 의원 어, 오늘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 어린 입장 표명이 불가피하다. 말을 중립적으로 입장 표명이라고 했는데요. 어, 사실상 사과 혹은 사과보다 더 높은 단계의 그 무엇 뭐 이런 것들을 대통령 부부에게 압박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제이 부속실 설치 특별감찰관 임명도 함께 주장을 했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진솔한 입장 표명으로 국민 마음 얻어 나가야 한다. 이 사건은 정치 공작의 함정으로 비롯된 것이지만 국민의 눈높이에서 진솔한 입장 표명으로 다시 국민의 마음을 얻어 나가야 한다. 이랬는데요. 이 국민의 눈높이, 참 이 말이 너무너무 좋은 말이면서 때로는 참 야속하고 얄궂은 말이 될 수도 있지요. 도대체 국민들의 눈높이가 어디 있다는 얘기야? 이제 정치인들이 이 자주 끌어다 쓰는 용어, 여야를 가릴 것 없이 이 국민의 눈높이라는 말인데, 안 의원이 또 이 국민의 눈높이, 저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엊그제 국민의 눈높이라는 말을 마침내 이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썼던데요. 이제 사과하라 이런 뜻입니다.
어, 안 의원, 어, 정치 공작이나 음모론 프레임을 씌워보려는 이재명 대표의 저열한 정치 술수에 넘어갈 우리 국민이 아니다. 이제 말은 앞에 한 자락 이렇게 깔아놨지만 이걸 이제 방석 깔아놓고 이제 밀어트린다 이런 거죠. 그러면서 국정 수행 지지도는 삼십 퍼센트대의 턱걸이한 상태로 마의 박스권에 갇혀있다. 비대위 출범 이후에도 당 지지율은 이재명 리스크에 불구한 민주당과 난영 난제다. 선거 이기려면 사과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한국갤럽 여론조사 이제 인용을 했는데 거기 보면은 여당이 다수당이 된 원한다는가 삼십오 퍼센트, 야당이 다수당이 되길 원한다가 오십일 퍼센트, 무려 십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나는 그 국민의힘 입장에서 본다면 매우 충격적인 이런 여론조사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안철수 의원이 또 인용을 했네요. 이제 그러면서 이것이야말로 지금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제 그러면서 대구, 경북, 티케이 지역하고 육십 대 이상 세대에서만 지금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있는 것 아니냐. 나머지 지역, 나머지 세대는 심각한 위기다. 이제 그랬습니다. 물론 이거보다는 좀 낙관적인 여론조사도 많이 있습니다만 한국갤럽의 여론조사가 또 그 상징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그걸 또 구태여 갖다가 안철수 의원이 이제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수도권 많은 지역이 탈환하지 못하는 험지로 남게 된다. 이제 그랬는데요. 지금 수도권에 우리가 이름 들으면 알만한 사람 안철수 이런 목소리 냈죠. 그 다음에 마포갑에 출마하는 이용호, 어, 벌써 재선, 이번에 도전하면 이제 삼선에 도전하는데 원래는 전북 남원이 지역구였는데 이제 민주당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당선된 다음에 이번에 국민의힘에 입당을 해서 마포갑에 가는데 아마 거기도 어, 볼만한 경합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원래 노웅래 민주당 의원이 현역이었었는데 지금 그 뇌물 사건으로 감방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어, 지금 이용호 발심을 하고 있는데 이용호 의원도 사과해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수원에 출마한다는 경기대 범죄심리학과 교수 이수정 예비 후보도 사과해야 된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수도권에 지금 출마, 아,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 그 국민의힘 의원들 중심으로 어, 지금 애가 타고 있는 거죠. 그들 나름 입장에서는. 어, 아무튼 김건희 이 리스크라는 이 산을 넘지 못하면 큰일 났다. 절박하다.
특히 마포을의 정청래하고 한판 붙자 했던 그 김경률 회계사, 원래 참여연대 출신이죠. 이제 조국 사태 때 완전히 이, 이쪽으로 돌아선 이제 그 조국 흑서라는 책 공동 저자이기도 한데요. 그분이 지금 맨 앞장서서 그 목소리를 돋우고 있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안철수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처럼 민심을 직시하지 못하고 막연한 낙관론에만 기대서는 안 된다 그랬는데 이건 대통령한테 하는 말입니다. 대통령은 강서구청장 선거 끝까지 서로 치열한 경합을 벌일 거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뚜껑을 열어보니 무려 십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그렇습니다. 그건 뭐 그냥 참패라고 해도 되는 그런 표 차이로 지고 말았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튼 누구한테 경합을 벌일 수 있다는 보고를 받았는지는 몰라도 거의 모든 여론조사가 큰 차이가 난다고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뚜껑을 연 선거 개표 결과에 윤석열 대통령이 크게 충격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제 그 얘기를 안철수 의원이 다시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막연한 낙관론, 막연한 낙관론. 이것을 이제 윤 대통령한테 경계하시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이제 그러면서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우리 국민께서는 공정과 상식의 대한민국을 상상하고 기대했다. 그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정부와 여당이 추구해야 할 제일의 가치다. 이 공정과 상식, 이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반복적으로 강조해오고 있는 대국민 메시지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어, 이 사람이 국민의힘 이용 어, 현역 국회의원입니다. 어, 윤 대통령 수행비서 출신인데요. 아무튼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과를 하는 순간 민주당은 들깨처럼 물어뜯을 것이다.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도 사과를 했다가 범죄가 모두 기정사실화되고 탄핵까지 당한 것이다. 침묵도 사과의 한 방법이다. 이랬습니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중앙일보에 회고록 연재하고 있는데 저한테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는 거는 그 대목이 있습니다. 그 최순실 씨한테 이 연설문에 초안을 몇 번 보여줬던 거 관련해서 이제 사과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걸 지금 뼈저리게 후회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반성으로 말미암아 그 최순실 관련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일에 대해서 대통령이 다 그것이 잘못이었다고 인정하는 꼴이 돼버리고 말았다라는 뉘앙스로 후회하는 걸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지금 이용 의원도 윤 대통령한테 이런 어, 말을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사과하면 안 된다. 사과하는 순간 그 민주당이 들깨 본성을 더 드러낼 것이다. 물어뜯을 것이다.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최춘식 의원도 여기에 이제 공감하는 어, 페이스북 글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 선물 논란에 대한 팩트는 손목시계에 달린 소형 카메라를 악용해서 기획적으로 접근한 비윤리적 정치 공작이자 불법 촬영, 몰카 범죄라는 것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튼 지금 전체적으로 본다면 수도권 출마자하고 어, 티케이 지역을 중심으로 한 영남권 출마자 시각이 어, 엇갈린다. 이제 이런 분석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어, 수도권에서는 사과하지 않고는 선거 치르기 어렵다라는 거고, 영남권에서는 어, 김건희 여사도 피해자다. 몰카 공작의 피해자다. 이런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댓글 잠깐만 보겠습니다. 댓글. 네. 국민이 납득할 만한 확실한 설명이 가능할 때만 사과하라. 정치적으로 악용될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 별 대책도 없이 섣불리 사과했다간 개딸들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다. 우리가 지금껏 민주당 패거리들의 그 못된 짓을 여러 번 보았다. 네, 이런 말씀을 댓글 첫 번째 지금 가장 공감을 많이 받고 있는 댓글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지금 혼재되어 있는데요. 아무튼 이 문제, 어, 이번 이제 월요일이 지금 되어도 아마 이 문제는 계속 어, 부글부글할 그런 문제로 남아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